정봉주의 정치쇼 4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치 뉴스 빼고는 다 있는 시간, 비정치회담. 그런데 듣다 보면 가장 정치적인 스토리.
네.
우리 삶이 정치를 빼고 얘기할 수 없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정치를 외면한 자들은 저질스러운 인간들의 지배를 받을 것이다. By 플라톤.
오, 시작부터 명언 폭격이.
아하. 예. 아니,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얘기 때문에 자주 강조해 줘야 돼요.
네, 그렇죠.
모든 게 정치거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첫 번째 뉴스 하기 전에 소개도 안 하고 막 들어가네. <laughs> 하재근 문화평론가.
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강경윤 SBS 퍼니 기자.
안녕하세요.
예. 요즘 팟캐스트 계도 진출하셨어요.
아, 강 기자님이요?
예. 거기 쉽게 못 들어가는 데인데.
그렇습니까?
예. 들어갈 땐 쉽게 못 들어가고 나올 때는 아예 못 나오고.
예.
<laughs> 예.
네.
무슨 뉴스 가져오셨어요? 하재근 평론가님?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MBC 아침 저녁 뉴스 녹화 방송 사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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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예요, 이게?
뉴스가 녹화로 방송이 됐다는 거죠.
예?
이게 거의 초유의 사태라고 하더라고요.
초유의 사태죠.
뉴스는 생방송인데 녹화로 뉴스를 한다는 것은 속보는 안 내보내겠다라는 뜻이어서 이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이번에 MBC 파업 사태로 인해서 급기야 뉴스가 녹화로 방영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럼요. 예. 야, 한두 명 그만두면 끝날 일을 이렇게, 예?
그렇죠.
한두 명은 아니고 좀 더 숫자가 많긴 한데 당장은 일단 한두 명, 좁게 이야기하면 예, 그렇습니다.
아니, 일단 그 책임자 한 명만 하면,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우리 옛날에 쇼트트랙 파벌이 생겨갖고
음.
네, 네.
선수들끼리 싸울 때 상대국이 우승을 하더라도 우리 팀 나하고 파벌이 다른 사람이 우승은 하는 건 절대 못 보겠다.
못 본다. 네.
나라가 망하는 한이 있어도 MBC 사장직은 못 그만두겠다.
그러니까 예.
차라리 MBC가 망하면 망해라.
그죠.
이런 심보 아니에요?
지금 그분의 뭐 마음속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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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지만 어쨌든 <laughs> 예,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우리가 이름도 누군지 몰라요. 김 무슨 철. 아니구나, 그건 아니죠.
아, 예.
아, 그랬어요? 나도 누군지 진짜 모르겠네.
저는 현 사장과 과거 사장의 이름을 일부러 합성하신 줄 알았는데, 예, 어쨌든
<laughs> 예. 그랬어요? 김장훈 씨는 사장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확실히 아닙니다.
<laughs>
그분은 블랙리스트에
지금 김재철 사장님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웃자고 하는 일을
<laughs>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예능을 던지면 다큐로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혼자
<laughs>
일부러 빙빙 돌리고 있었는데,
정색해서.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예? 어쨌든 지금 MBC가 심각한 게 깜짝 놀랐는데, 얼마 전에 어느 잡지사에서 그 우리나라 언론사 불신 순위 조사를 한 게 있는데 MBC가 1등으로 뽑혔습니다.
네.
불신도.
불신.
예. 3등이 KBS고 이거는 옛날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언제나 신뢰받고 사랑받는 매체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MBC나 뭐 KBS나 구성원들이 굉장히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된 게 최근 몇 년간 갑자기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의 흐름에 책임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새 기운, 어떤 새 출발을 위해서 좀 용퇴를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네. 그렇죠. 네.
이게 상식적인 목소리인데 계속 계속 자리를 지킨다고 하시니까.
예.
자리를 지키려고 하고 사실 그들을 이제 끝까지 이제 최근에 이런 말도 순장조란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미 거의 퇴진을 할까 말까 경영진들을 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인력들이 있는데 이제 그 사람들도 너무 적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그 초유의 사태는 MBC 주조실의 인원들이 다 파업에 동참하게 되면서 주조실을 꾸릴 사람이 없다 보니까 보도국 내에 있는 작은 오픈 스튜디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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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최소한 늦어도 방송되기 2시간 전에 녹화를 해서 이미 다 만들어 놓고 그 이제 그 시간에 틀기만 하게 되는 그러한 뉴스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 네.
주조실은 뭐예요?
우리 TV 녹화하다 보면은요, 위에서 큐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돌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모든 스튜디오의 그 영상을 네, 그렇죠.
제작진.
네.
예.
그걸 할 사람이 이제 없다는 거죠.
주조실 하게 되면 돈 만드는 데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예.
<laughs>
그러면
훅 들어오네요, 갑자기.
네.
화폐를 주조한다 그러잖아.
아재 개그가.
아니, 아재 개그가 아니라 방송 듣는 분들이 몰라요, 실제로.
<laughs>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를 자기들끼리 하네. 채널 돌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 무슨
예.
그러면
얘기까지 나오냐면은 아니 MBC 뉴스가 이제 팟캐스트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팟캐스트 무시하는 게 아니요.
팟캐스트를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무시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근데 저 팟캐스트 얘기 나오니까
네.
예. 예.
KBS도 지금 기자분들이 특종 뉴스를 인터넷으로 SNS로 지금 공개를 하는
예.
네.
정규 TV 뉴스가 아니라 오죽 지금 그 통로가 막혔으면 SNS로 공개를 하느냐.
아, 파업을 하는 분들이. 야. 야. 그런 거 보면 SBS가 세상을 앞서갔어요.
네, 앞서 나갔네요. 계속 먼저 하고 있었잖아요.
앞서갖고 방송에서 먼저 팟캐스트하고 또 스브스 뉴스도 만들고 팟캐스트와 공중파의 중간쯤의 형태.
아, 스브스 뉴스 유명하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유명했던 게 스브스 뉴스 유명했고 그다음에 YTN 돌발 영상인가 그거
영상?
네.
아, 돌발 영상의 주인공이 있어요.
유명했고
늘 나오는 분.
있었습니까? 아 옛날에 어쨌든 그거 유명했고 그다음에 마봉춘 고봉순 예, 그렇게 마봉춘 예, 뭐 하여튼 고봉 다시 보자 고봉순 뭐 이런 건데 근데 이게 다 애칭으로 애칭들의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건데 지금 건재한 것은 스브스 뉴스만 남았다.
예. 돌아와라 마봉순. 예. 숨 쉬어라. 다시 보라.
나머지는 제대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
아, 우리가 너무 SBS에서 한다 그래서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좀 편파적이네요.
아니 일단 바람을
<laughs>
예.
잡으셔서 제가 <laughs> 호응을 해드린 건데 갑자기
예.
하재근 평론가님 그렇게 안 봤는데 굉장히 정치적이시네요.
정색을 하시면 저는 뭐가 됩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아니 원래 우리가 약간 배신자 컨셉이에요. <laughs>
<laughs>
아니 바람을 잡으셔놓고.
같이 달리다 쓱 없어지는 거야.
<laughs>
네.
아 근데 지금 우리 방송국 스테이션 이름이
뭔데요?
SBS.
SBS.
아, 예.
예, 프로그램 이름?
<laughs>
정봉주 정치쇼.
정봉주까지만 합니다.
예, 정봉주의 정치쇼.
아, 정치쇼. 아, 예.
네.
진행자?
봉도사.
정봉주 선생님.
예, 10월 18일서부터 청취율 조사 들어갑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여기 청취자분들은 17대 1이에요. 17대 1의 정치쇼 가족이 된 분들이야. 왜?
예.
한 명이 17명에게 전도하라.
아.
아,
정치쇼를. 가서 전하라. 정치쇼가 살아있으면.
어쨌든 청취율을 바짝 올려야 되겠군요.
예, 17대 1이 왜 그런지 모르죠.
모릅니다.
보통 남자들이 나 어제 17대 1로 싸웠어. 그래? 그럼 내가 17명에 포함돼 있었어.
아, 그 17대 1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까?
아.
그렇게 항상?
그러면 예, 말죽거리 잔혹사 늘 17대 1이에요.
아, 어,
네. 근데 뉴스뿐만이 아니라 사실 요즘에 MBC하고 KBS는 이 드라마와 예능에서도 파행을 좀 겪고 있거든요.
예, 예.
최근에 그 25일부터 방송될 예정이었던 드라마는 결국에는 방송을 하지 못하게 됐고 20세기 소년 소녀를 한다고 계속 하다가 결국에는 좀 뒤로 미뤄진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드라마가 뭐예요? 아, 나 드라마가 정봉주의 정치쇼인 줄 알았네.
<laughs> 네, 그리고 최근에 그 예능 같은 경우에는 다 재방송으로 스페셜 방송이라는 이름 하에 방송이 되고 있는데 뭐 한 8% 나오던 게 뭐 한 3% 정도 빠져서 한 5% 정도 나오고 있다 이래요.
<laughs>
그런데 제가 어떤 방송 관계자한테 들으니까 방송국은요 사실 제작비를 줄이는 것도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수익을 올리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재방송을 내보냈는데 시청률이 5% 이상이 나온다.
예.
그러면 방송사에 사실 뒤로 돌아서 살짝 웃어야 되는 일이에요.
좋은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MBC에서도 5%대로 떨어진 건 약간 애매하다. 그러니까 파업에 참여하는 입장에서는 5%대로 떨어지는 거는 안 떨어지냐 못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떨어지려면 1, 2% 뚝 떨어져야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건 약간 좀 미미하기도 하고, 네.
아니요, 미미한 게 아니에요. 그만큼 MBC가 무너졌지만 여전히 많은 시청자 국민들은 MBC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돌아와라 마봉춘.
그러니까 기존에 가졌던 네 영향력이 그렇죠. 그렇게 됐어요. <laughs> 마봉순이.
예.
그러니까 그 재방송이라는 게 워낙 엑기스만 뽑아서 보여주는 것이기.
전 여자친구 이름 되신 거 아니죠? 마봉순.
<laughs>
전 여자친구라뇨. 우리 집사람이 듣고 있어요.
<laughs>
호호호.
<laughs> 농담입니다.
그 재방송이 워낙 엑기스만, 예?
전 여자친구 스헤이죠.
<laughs>
<laughs>
뽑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청자 입장에서 좀 재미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네.
우리끼리 농담하고 있는데 계속 진지하게 혼자 얘기해.
<laughs> 시간이 없습니다. 어쨌든 그 뭐죠?
예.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아, 그 어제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시청률이 안 떨어지는 측면도 있는 건데, 근데 특이한 것이 원래 파업하면 일단 뉴스 시사 교양 직격타, 그 다음에 예능 이렇게 되는 건데 드라마는 사실은 그냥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게 외주 제작사 위주이기 때문에. 근데 MBC 같은 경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드라마 신규 제작까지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는 게 그만큼 이번 파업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한다는 거고,
왜요? 그 외주 제작사들도 여기에 동의해서 제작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아니죠.
이 드라마, 그러니까 우리나라 외주 시스템이 드라마 핵심 PD는 방송국 직원이 내려가서 하는 건데,
맞아. 그러니까 하프 직영, 하프 드라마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런 느낌인데 지금 내 이름은 김삼순 PD부터 시작해서 드라마 PD까지도 더 이상 이 꼴은 못 보겠다라고 하면서 파업에 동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드라마 제작까지도 차질이 있다는 거고.
예. 김무 PD가 SNS 올렸나요? 아니면 어디 인터뷰했나요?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네.
웃기려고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MBC가 더 웃긴다.
아, 네, 유명했던 일화였죠.
그만 웃겨라.
네.
예, 그만 웃겨라. 자, 창효진님 녹화 뉴스는 처음 들어보네요. 유소희님, 하하하하, 어떻게 빵 터졌어요. 뉴스가 녹화라니.
여기 바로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김민식 PD가 한 얘기를.
예. 그래요?
웃기려고 한 거였는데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이 더 웃기다.
그렇죠. 자, 샵 1035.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오상진 씨가, 오상진 아나운서 이분이, 네,
예. 예. 프리 선언했죠.
네.
그분이 지난 파업 때 동참한 괘씸죄로 제작에서 밀려나서 한직을 떠돌다가 결국 프리가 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는데 뭐 얼마 전에 눈물을 흘렸죠, 예능에 나와서.
프리 선언했는데. 예.
근데 지난 파업 때 그랬죠. 근데 지금 제작 연기되는 드라마, 방영 연기되는 드라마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드라마에 <laughs> 오상진 씨가 나옵니다.
오묘하네요.
<laughs>
<laughs>
아, 까메오요? 아니면 정식 출연자로?
정식 출연자로 지난 파업 때 한번 그렇게 됐는데 요번 파업으로 인해서 또 이제 방영이 연기가 되는 그렇게 악연이 있습니다.
예. 아하.
또 오상진 씨가.
예. 아, 그럼 오상진 씨가 드라마 데뷔도 하는 거예요?
데뷔는 진짜부터 했는데 요번 이제 드라마에 나오기로 돼 있었는데 연기가 되고 있는 거죠.
오. 예.
네.
그만두면 끝날 일을 이렇게, 예?
그렇죠.
한두 명은 아니고 좀 더 숫자가 많긴 한데 당장은 일단 한두 명, 좁게 이야기하면 예, 그렇습니다.
아니, 일단 그 책임자 한 명만 하면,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우리 옛날에 쇼트트랙 파벌이 생겨갖고 선수들끼리 싸울 때 상대국이 우승을 하더라도 우리 팀 나하고 파벌이 다른 사람이 우승은 하는 건 절대 못
네, 네.
못 본다.
보겠다.
네.
나라가 망하는 한이 있어도 MBC 사장직은 못 그만두겠다.
그러니까 예.
차라리 MBC가 망하면 망해라.
그죠.
이런 심보 아니에요?
지금 그분의 뭐 마음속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예, 예, 잘 모르지만 어쨌든 <laughs> 예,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우리가 이름도 누군지 몰라요. 김 무슨 철. 아니구나, 그건 아니죠.
MBC나 뭐 KBS나 구성원들이 굉장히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된 게 최근 몇 년간 갑자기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의 흐름에 책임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새 기운, 어떤 새 출발을 위해서 좀 용퇴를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게 상식적인 목소리인데 계속 계속 자리를 지킨다고 하시니까.
예.
자리를 지키려고 하고 사실 그들을 이제 끝까지 이제 최근에 이런 말도 순장조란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거의 퇴진을 할까 말까 한 경영진들을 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인력들이 있는데 이제 그 사람들도 너무 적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그 초유의 사태는 MBC 주조실의 인원들이 다 파업에 동참하게 되면서 주조실을 꾸릴 사람이 없다 보니까 보도국 내에 있는 작은 오픈 스튜디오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 최소한
아, 예.
아, 그랬어요? 나도 누군지 진짜 모르겠네.
저는 현 사장과 과거 사장의 이름을 일부러 합성하신 줄 알았는데, 예, 어쨌든
<laughs> 예. 그랬어요? 김장훈 씨는 사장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확실히 아닙니다. 그분은 블랙리스트에
지금 김재철 사장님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웃자고 하는 일을
<laughs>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예능을 던지면 다큐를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혼자
<laughs>
일부러 빙빙 돌리고 있었는데.
정색해서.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예? 어쨌든 지금 MBC가 심각한 게 깜짝 놀랐는데 얼마 전에 어느 잡지사에서 그 우리나라 언론사 불신 순위 조사를 한 게 있는데 MBC가 1등으로 뽑혔습니다.
네.
불신도.
불신.
예. 3등이 KBS고. 이거는 옛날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언제나 신뢰받고 사랑받는 매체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경제 정치쇼 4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치 뉴스 빼고는 다 있는 시간, 비정치회담. 그런데 듣다 보면 가장 정치적인 스토리.
네.
우리 삶이 정치를 빼고 얘기할 수 없다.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정치를 외면한 자들은 저질스러운 인간들의 지배를 받을 것이다. By 플라톤.
갑자기 시작부터 <laughs> 명언 폭격이.
아하. 예.
네.
아니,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얘기 때문에 자주 강조해 줘야 돼요.
네, 그렇죠.
모든 게 정치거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첫 번째 뉴스 하기 전에 소개도 안 하고 막 들어가네. <laughs> 하재근 문화평론가.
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강경윤 SBS 퍼니 기자.
안녕하세요.
예. 요즘 팟캐스트 계도 진출하셨어요.
아, 강 기자님이요?
예. 거기 쉽게 못 들어가는 데인데.
그렇습니까?
예. 들어갈 땐 쉽게 못 들어가고 나올 때는 아예 못 나오고.
예.
<laughs> 예.
네.
무슨 뉴스 가져오셨어요? 하재근 평론가님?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MBC 아침 저녁 뉴스 녹화 방송 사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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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예요, 이게?
뉴스가 녹화로 방송이 됐다는 거죠.
예?
이게 거의 초유의 사태라고 하더라고요.
초유의 사태죠.
뉴스는 생방송인데 녹화로 뉴스를 한다는 것은 속보는 안 내보내겠다라는 뜻이어서 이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이번에 MBC 파업 사태로 인해서 급기야 뉴스가 녹화로 방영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럼요. 예. 야, 한두 명.